오늘 아들, 며느리 같이 저녁 식사해요. 메뉴는 동영상 참고해서 채소 꽃다발 전골 만들었어요. 재료는 소고기 부채살 오백 그램, 채소는 호박 한 개, 당근 한 개, 무 삼분의 일 개, 청경채 네 개, 콩나물 이백오십 그램, 팽이버섯 일 봉, 표고버섯 세 개 준비해요. 호박 한 면 그대로 길고 얇게 채 썰고 돌돌 말아줘요. 당근 한 면 길게 채 썰고 돌돌 말아주기. 무도 길게 채 썰고 돌돌 말아주기. 표고버섯 사 등분하고 위쪽 십자 모양 내기, 팽이버섯 반 자르기, 청경채 반 자르기. 둥근 냄비에 콩나물, 양파 깔아주고 말이해준 채소에 소고기 감싸서 꽃 모양 만들고 냄비에 가득 채워줍니다. 육수는 쌀뜨물 반, 생수 반 준비하고 생수에 쯔유 삼 티, 참치액 이 티, 마늘 일 티 섞어서 부어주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눈과 입이 즐거운 채소 꽃다발 전골. 채소와 고기 맛이 우러나서 더 담백하고 부담없는 맛이에요. 섬섬한 국물 전골 완성했어요. 고소하고 감칠맛 나는 찍먹 소스는 참깨 삼 티, 땅콩버터 삼 티, 간장 이 티, 알룰로스 이 티, 물 육 티, 참치액 반 작은 티 넣고 섞었어요.